근데 왜 이렇게 다 없어졌냐?
minecraft 야생생존기 제5화.
셋, 넷, 아,
동물들도 다 사라지고 고양이도 사라지고 그냥 다 사라졌습니다.
뭐야?
과연 저는 동물들도 다시 되찾고 꿈에 그리던 다이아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와, 와, 3개! 와, 와, 2개! 와, 4개! 20개 됐어, 20개!
I am okay, okay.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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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아, 맞다! 나 모든 걸 잃었지? 무슨 이상한 혈액 주머니나 있고 내 주머니에. 아, 동물사전 하나 더 만들고. 아, 맞아. 그리고 주크박스가 필요해. 주크박스. 싹. 내 침대 옆에 둬야지. 한번 주크박스 넣어볼까? 오! 좋고. 오늘 마크는 뭐 하나요? 일단은 netherite도 구하고 싶고요. 저 바램입니다. 그냥 바램. 뭘 한다는 게 아니라 바램이에요. 뭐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지금. netherite, 다이아 많이, 인프라 좀 업데이트하고, 고양이 한 마리 더 데려오고, 바램 안 죽기. 그게 맞아. 앵무새 죽었나요? 앵무새 제가 이제 실수로 죽었어요. 마크 1화 보시면 나옵니다. 그러면 가자. 다이아 구하러 광산 가자. 그럼 사막 쪽으로 가볼까? 잠깐만, 4칸 점프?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으아! 여기로 떨어지려는 거였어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야.
현실 반영이네.
자, 사막이다. 이거 뭔데 이게?
오, 오, 얘도 모기 같은데. <laughs>
야, 소리 봐. 소리 에반데? 이거 뭐냐? 타란툴라 사냥벌. 야, 마을이다. 하! 미친 에임 보여드릴게요. 봤죠? 끌어치기. 이거야. 어? 야, 넌 내가, 아, 제가 안 그랬어요. 빵! 에메랄드!
와, 건축더미, 건축더미.
야, 예쁜, 검은 양이! 자, 잠깐만, 잠깐만. 야, 가지마. 가지마, 어디가? 검은 양이, 야, 여기다 가둬놔, 일단. 내가 미안해. 내가 널 데리러 올게. 아, 야, 생선 많이. 생선 많이. 야, 문 닫아놔, 다.
아, 일단 불쌍하니까 일단 풀어줄게. 어떻게 종류가 다 다르냐. 그니까. 얘 다 데려와야 돼. 와, 카와이. 공아 어디 갔어? 낚싯대 없지?
있어요.
있어? 어? 잠깐만. 아, 11마리? 뭐야? 야, 너 이거 먹을 자격 있어. 이리 와. 오케이. 일단 검은 애 하나. 우리 고양이들 수영하면서 오는 것 보소. 귀엽네. 텔레포트로 와버리네.
피라미드 있어요, 저기.
어디? 아, 오, 뭐야? 간다.
예.
아! 어! 아, 안장이다. 친수성 해온투. 그러게. 일단은 챙길게 다. 한 마리 더. 야, 쪽수 맞춰야 돼. 일로 와, 다. 집에 다이아보다 고양이가 많을 듯. 그렇긴 해요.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 거미가 뒤집어져 있는데 저거 뭐예요?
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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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laughs> 뭐임? 야, 거미, 왜, 뭐야?
이게 뭐예요?
에? 엥?
이거 뭐지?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어, 계속 접으실래요? 그러면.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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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개빨라. 와. 고양이들 앵무새처럼 되지 않게 조심해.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laughs> 스킨 뭐예요?
안녕하세요. 귀엽지 않나요?
아, 스킨 알잘딱이네. 아, 이거 해왔네요? 준비해오셨네?
그럼 저 혹시 그 철삽이랑 철갱이 좀.
아, 맞다. 농장주구나. 그 고양이 관리도 해주세요.
네. 어머!
고양이 왜 안 들어와? 고양이 총 8마리입니다.
네?
고양이 총 8마리에요. 총 8마리. 고양이 너무 많아 시끄러워. 인정. 고양이 방 따로 만들죠? 1, 2, 3, 4, 5, 6, 7, 8. 8마리 맞네요. 고양이 방이요, 사람 방이요. 허허. 개체수 조절 좀 할까요? 라고 할 뻔.
요런 느낌. 뭔 말할? 고양이 다 일로 와.
이게 뭔, 악몽 꿀 것 같은데?
아니야. 8마리나 들어가야 되는데 크기가 되나? 이 정도면 됐지. 아, 너무 많이 입양해버렸잖아. 어떡하지? 근데 왜 이렇게 다 없어졌냐? 하나, 둘, 셋, 넷. 안에 집안에 하나 있고. 몰라, 어디 갔겠지 뭐. 아, 기억났다. 내가 해야 하는 일. 내가 길들여놨던 나의 적토마. 적토마를 찾으러 가는 거야. 떡밥 회수해야지. 어딨더라? 어라? 없어졌나 본데? 여기 있었는데? 그래, 너네라도 타마 내가.
11.
나에게 마음을 주렴. 오, 쉣! 어? 금말 갑옷을 입혔어. 삥. 뭐야, 공아.
예,
그 후배 관리 잘 하고 있냐?
관리요? 뭐 알아서 잘 하지 않을까요? 바로 농사하는 거 보면은.
세상 사람들이 전부 너 같은 건 아니야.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이 계급제를 어? 좋아하지 않는다고.
그게 무슨 말이죠? 근데 내 에마 어디 갔어? 나의 에마. 금갑옷 입고 달아났다고? 아, 근데 약간 불안하긴 했어. 사라질까봐. 안장 하나 더 있으니까 뭐. 아휴, 멋있게 해줬더니만. 응? 왜 이렇게 튕겨? 너 말고기 알지? 그래. 안장.
자기 말 안 들으면 다 죽여버리네. 고기로 만들어.
<laughs> 아, 근데 얘 좀 느려.
끈을 찾았습니다.
끈 찾았다고? 근데 말이 사라졌는걸.
예.
자, 이제 우리 뭐 해야 되죠? 지금 이제? 우리의 계획이 일단 농장 넓히기랑 철도 더 캐와야 된다. 광산 한번 내려가야 되네, 그냥. 날 받아들여. 됐다. 아, 말도 낙댐 있네. 아, 떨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리고 오래 지나서 템 사라진 것 같아. 금갑옷 말. 기다려봐. 시뮬레이션 돌리자. 말을 가만히 두면 뭘 할까? 얘가 어디를 갈까? 오! 오! 야, 얘 떨어질라 하네. 와, 야, 떨어진 거 맞네.
이렇게 묶어놔. 광산이다. 야, 개 크다. 나는 광질 좀 할게, 그러면. 그런 느낌? 다이아다.
그냥 주민처럼 살아야겠다. 어, 다이아?
가야지, 가야지.
풀세트는 몇 개 들어?
풀세트. 뭐, 그 도망가!
어? 아, 깜짝아.
우르무르?
도망가, 도망가!
어, 가방 같은 거네.
<clears throat>
야, 야, 나갈게. 잠깐만. <laughs> 잠깐만 나갈게.
막,
진짜 이건 죽으면 안 돼. 제 피가 반칸이야, 지금. 와, 됐어, 됐어. 야, 나오자마자 곰이 나를. 부서진 유적. 이거 뭐야?
왜 상자 하나 있어요, 거기?
상자. 돼지 개 많아. 4마리. 나까지 5마리.
거예요?
야야야, 다 모여봐. 옥상으로 와봐. 다들 준비되었는가?
음.
예.
비트 드랍과 함께 갑니다. 아, 아, 아. <laughs>
제 거예요?
어차피 다 상자에 넣어놔야 돼.
뭐야, 그냥 도파민이었네.
기분 됐어, 그냥.
그냥 기만이네, 기만.
20개, 24개면은 풀세트네?
꼭 가곡 새거 만들 거만 남겨놓죠.
야, 27개면 딱인데? 다곡 새거 하나 만들고 풀세트인데?
좋다.
다곡 일단 새거 하나 만들었어.
근데 이제
자, 아,
철을 나에게.
다이아 풀세트입니다. 그래, 그래.
야, 차가운 걸음은 뭐야? 차가운 걸음?
네.
이거 2층에다 하자. 아니다, 1층에다 해? 1층은 공간이 없어. 그지?
2층.
여기다가.
우와,
어!
왜?
먹어보실래요?
망한 것 같아. 나도 볼래.
효율 4, 행운 3, 내구성 3?
어?
Goddamn! 아니, 금손이네? 개금손이네. 공손이네, 공손.
공손.
개공손하네, 그냥. 아, reroll이구나, 진짜.
그래서 다시 이렇게 하면은
오! 날카로움 약탈? <laughs> 날카로움 4에 약탈 3?
약탈?
그럼 오늘 이렇게 합시다. 셋이 같이 갔다가 다이아 좀 캐고 지옥 한번 맛보고 끄자. 랑지야, 일로 와봐.
어딨지? 아,
들어가 보자, 한 번만.
한 번만?
한번 들어갔다 나오자.
바로 나올 수 있어? 우와, 고양이가 여기 있어!
예?
에? 야, 고양이들 거기 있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고양이가 거기 있다니? 야, 얘들아!
나 기다리고 있어. 돌아가질 못해.
<laughs> 얘들아. 들어가, 다 들어가.
아니, 말은 왜 있어?
말은 왜 들어왔어?
고양이들이, 응? 야, 말 어떡해?
아, 아. 야, 말은 뭐야? 아니, 고양이들아.
고양이도 어디 갔어? 밑에 떨어져 있어.
아, 뭐야? 아, 그 말도 열로 간 거네요.
아, 다른 말이야?
아, 걔네 포함하면 8마리 맞아?
몰라.
기다리고 있던 거야, 지금까지.
야, 모기야! 야, 모기가 고양이들 죽인다! 그렇지. 그래서 여기 통과해. 일로 와.
안 가.
야, 고양이 살해당했어. 이씨. 어딨어? 모기 어딨어? 야!
얘는 없네.
비켜!
어, 고양이한테도 달라붙는구나.
야,
아, 무기라서
넌 뭔데? 아, 일로 와. 안 돼, 한 마리. 앉아있어.
자의적으로 안 들어가지 않나?
가자. 350에 마이너스 390이었거든요? Here, here. 그래요.
밀나법 보여주나요?
아니요.
실패하면 어쩌지?
오케이.
어! 와, 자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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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생존형 성공이었어, 이건.
이렇게 갑시다. 있다.
오, 금말 갑옷. 아야,
이거 깰게.
이거 부셔야 돼. 다 챙겨야겠다, 그냥.
지금 말 두 개 있긴 하죠.
다 챙겨. 지금 한 명 더 필요하니까 말이.
어, 다이아다.
어?
응?
어디?
여기, 여기.
진짜로? 나 장난인 줄 알았는데.
그러게? 자, 한번 캐볼게요.
어, 그럼 촛불 없이 다녀?
몇 개 나오나?
횃불 이거. 제가 횃불 들고 다닐게요.
두 개! 하나 캐는데 두 개.
음.
아, 이거 하나 나왔고. 5개.
아, 잘못.
오케이. 와, 역시 인챈트는 다르네. 인정. 이게 맞아. 인챈트가 진짜 개사기야.
뭔 소리야?
하나, 둘. 아하.
여기도, 여기도.
7개지. 11개가 됐어. 하나 캤는데 4개 나왔어. 미친.
어, creeper다.
여기도, 여기도.
와, 3개. 와! 와, 2개. 와, 4개! 20개 됐어. 20개. 3개. 24. 25. 아, 여기는 행운 안 터졌어. 25개. 26개. 아, 오케이. 이런데 더 파면 있어. 와, 33개. 일단 한 명, 야, 한 명 풀세트 만들어, 그냥 지금. 하나, 둘, 셋, 넷.
에잇.
와, 다이아몬드로 날
지야.
지야.
감싸줘.
다곡 드려요.
아, 철이다, 철.
다이아 검도 드려요.
어.
자, 다 드세요. 랑지도 드세요, 다이아 검.
나 주변 발굴해놔야겠다.
다이아 2개 있지. 5개가 됐어.
하나.
5개. 기다려봐.
어, 여기 위까지 있다.
6개. 8개 됐고. 야, 11개 됐어. 다이아 이제 하나만 나오면 되게 섭섭해. 원래 그 하나도 소중했는데. 16개.
핵이군.
와우.
<laughs>
<laughs>
21, 4개짜리. 23개, 2개짜리.
약탈로 잡죠. 엔더 진주 필요하니까.
오, 나이스, 나이스. 그럼 여기다 이렇게. 몇 개야?
야, 2개 나왔어.
대박이다.
23, 27, 31, 33, 35.
어. 와우.
와, 뭐야?
뭐야, 여기.
39, 43. 촛불 박아놓은 거 봐라.
<laughs> 누군가가 촛불로 다이아를 밝히고 있어.
<laughs> 43, 44. 자,
여기 뭐지?
나 내 바지를 못 벗어.
아, 소실저주? <laughs> 미안. 아, 독거미야, 독거미야, 독거미야. 야, 독거미 4마리. 나 다굴 당한다. 응, 근데 다이아가 빨아서 안 아파.
남자니까 다굴당할 수도 있지.
3개, 2개, 하나. 26개, 28개,
음음. 뭔 소리야? 야, 뒤에 있다, 이놈.
29개. 와.
어우, 깜짝아.
29개, 30개, 31개, 11개, 35개, 38개, 42개. 이게 사람이 욕심이 끝도 없구나 그냥. 분명 다이아 곡괭이만 원했던 내가 오늘 시작할 때 다이아 좀만 캐고 머시기 막 이지랄 해놓고 이제는 다이아 풀세트 다 맞췄음에도, 맞추고 42개가 남았음에도 <coughs> 나왔수다. 집에 가서 인챈트 바르자. 우린 이제 부자야. 비트코인 떡상했어. 인챈트 하실 분. 그 곡괭이 새거 아무나 가져와 보실래요?
그래, 해주십시오.
아, 나 새거 없는데.
어? 카레 해줘? 카레 먹고 싶어?
에?
이건
칼 새거에 해줘? 아니면 쓰던 거?
새거 있어요.
아, 그래. 자, 칼에다가 발화2.
뭐 떠요?
오케이, let's go. 발화2 하나만 붙었는데? 이거 다시 빼?
음.
그러면? 주문 풀어? 그럼 빼자. 27인데 나? 레벨? <clears throat> 29렙. 30렙. 힘 4.
어, 좋다. 너무 좋다.
힘 4, 내구성 3, 무한!
오, 너무 좋은데?
야, 무한 레전드.
무한?
뭐야?
이거 무한활 제가 하나 뽑아놓긴 했거든요, 이거. 이거 쓰실래요? 아무것도 안 달려있어.
그냥 무한. 오케이, 이거 좋아요. 지금 마크에서 61일차야, 우리. 아래 농장은 또 어떻게 돼 있을라나? 뭐야? 이렇게 해놨어? 언제 이렇게 해놨어? 뭐야? 아니, 뭐야? 언제 해놨어?
비밀 지하실.
야, 다이아 곡괭이 2개 들고 다닐까, 그냥? 아니, 나 철곡괭이를 들고 다니자. 섬세한 손길은 아껴.
그럼 철삽 하나만 만들어서.
아, 효율 4, 행운 3. 행운 3 아껴. 철삽이요? 나도 이거 다이아 갑바 이제 내구도 아까우니까 잠깐 넣어놔야겠다. 같이 한번 부려봐.
<laughs> 와, 멋있다. 이쁘다. 이거지. 이게 성공의 맛이지.
여기.
뭐야? 아니, 피글린이 넘어왔네? 아니, 녀석. 안녕? 얘 공격 안 하잖아.
키울까요?
키우자. 어떻게 키우지, 근데? 진짜 감다살이네. 딱 중간에 서 있네. 어떤데? 아야야야야. <laughs> 사격 연습? 그럼 이쯤에서 끝낼까요? 저희? 61일차의 밤. 마인크래프트에서. 하지만 현실에서 5일차. 안녕히 주무십시오. 방종하겠습니다.